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영상으로 들어와신 분도 같이 계시는 겁니까 지금? 네, 근데 화면이 안 와도 나오질 않아서. 네, 영상으로 계신 분들도 환영합니다. <laughs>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성경 이제 룻기의 말씀을 읽어가게 됐습니다. 모두 4장인데 오늘과 내일 거쳐서 두 번 읽어가게 됩니다. 자, 1절 말씀 읽어볼까요? 1장 1절에 시작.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시대가 언제라 그랬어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즉 룻기로 장은 바뀌었지만 시대는 사사들의 시대에 옳습니다. 그대로 사사들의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사람들이 자기 소견대로 자기 옳은 대로 생각대로 살아가던 시대, 결국 살아가는데 만만하지 않았던 시대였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사들의 시대, 사람들이 살기 어려운 시대, 희망이 없었던 시대, 뭐 이런 것이 뭔가 다 뒤죽박죽 되었었던 시대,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무엇까지 들었어요? 흉년까지 들었어요. 아마도 어떻게 해도 살아갈 수 없는, 어디에도 희망을 발견할 수 없는 그런 때가 바로 그때였던 그때가 아닌가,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되리라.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런데 어느 한 가정이 있었는데 유대 땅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다 그랬어요. 유대 땅 베들레헴 땅에 여러 땅들을 기업으로 지파별로 기업을 받았는데 유대는 제일 남쪽 지방을 받게 되어졌고, 그 남쪽에 있었던 독립 가운데 하나가 베들레헴이었어요. 그곳에 살던 한 가정이 살 수가 없어서, 흉년이 들어서 살 수가 없어서, 요즘에 교회 역사를 쭉 읽어가다 보니까 때로 흉년이 들어서 살 수가 없어가지고서 그 어려운 때를 그 교회 역사 속에 쭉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가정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디 가서 살게 되어졌는고? 모압에 가서 살게 되어졌다. 모압이라고 하는 것은 모압과 암몬은 롯의 자손이 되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더불어 싸우진 않았지만은 그러나 그들과 더불어 사이좋게 지내지도 않았어요. 살 수가 없어서 그곳에 가서 살게 되어진 것이죠. 모압이라고 하는 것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땅으로서 거기는 특별히 아르논이라고 하는 골짜기가 지나가서 그리고 초지가 형성되어져 있던 땅이 그 땅으로 여겨집니다. 아마도 유대 땅보다는 더 살기가 좋은 땅으로 여겨져서 그곳에 살아보려고 간 것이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2절에 2절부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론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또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론 두 사람이 다 죽고 그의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랬어요. 남편도 세상을 떠나고 아들들도 세상을 떠나고, 그래서 이 집안이 여인들만 있어요. 어머니와 두 며느리만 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졌어요. 모압 땅에 10여 년 살다 보니까 살아보려고 가서 이사를 했는데 거주지를 옮겼는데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기구한 이런 인생이 있을 수 있을까? 오늘 성경에 그런 삶이에요. 그런데 그 가정이 이제 그곳에 살려고 갔다가 모든 남자들이 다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더 이상 살 수가 없어서 고향 땅이라도 돌아가야 되겠다. 이제 고향 땅에 하나님이 돌봐주신다고 하는 그런 소문을 듣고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졌던 이야기가 1장에 있는데, 돌아올 때 며느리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의 살 길은, 너희들은 아직 젊으니까 너희들의 살 길을 알아서 너희들이 살아가라고. 왜냐하면 그 며느리들은 모압 땅이 자기들의 고향이니까. 그런데 그 며느리들이 하는 말이, 특별히 오르바는 큰 며느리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어머니가 진정으로 자기에게 하는 말씀인 걸 알고 돌아갔지만은 작은 며느리 룻은 돌아가지 아니하고 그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유명한 말씀이 1장 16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룻이 이르되 내가 어머니를 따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 곳에 머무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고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룻이 어머니를 쫓아가라. 아주 유명한 말씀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가정이 돌아와서 이제 다시 베들레헴 유대 땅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나게 되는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를 만나는가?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가 이삭을 주우러 나갔다가 보아스 밭에 이르게 되어졌는데 그 보아스가 그 룻에 보고 저 소녀가 누구냐고, 저 여인이 누구냐고 이야기하면서 그 여인에게 해 주었던 이야기가 오늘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룻기 2장 12절의 말씀. 룻기 2장 12절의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룻기 2장 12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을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이 보아스가 고백하는 하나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그 보아스의 말 속에 담겨져 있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보답해 주시는 하나님, 갚아주시는 하나님. 여기 갚아준다고 하는 말씀, 보답한다고 하는 말씀에 샬레임이라고 말을 쓰는데 이 샬레임이라는 말로부터 나온 말이 샬롬, 샬렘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저 샬렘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평화 이렇게 알지만 평화라고 하는 말의 좀 다른 의미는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그 질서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하고 견고한 그런 흔들리지 않은 상태를 가리켜서 그런 샬롬의 의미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보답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무슨 말인가? 뒤죽박죽 되어졌던 사회가 하나님의 질서로 바꾸어지는 은혜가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본래의 모습으로, 본래의 조화의 모습으로, 본래의 질서의 모습으로 바꿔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여기 룻이 살아가는 삶의 가정, 나오미가 살아가는 삶의 가정은 모든 게 다 뒤죽박죽 되어졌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룰 수가 있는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온통 다. 나오미의 원래 뜻은 기쁨이라고 하는 뜻이었는데 나는 기쁨이 아니라고, 나는 슬픔이라고, 나는 괴로움이라고 말하라고 이야기하라고. 기쁨이기를 구했는데 기쁨이 아닌 세상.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본래의 것으로 되돌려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 고백이 보아스의 고백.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들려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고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갚아주시는 하나님, 만약 씨를 뿌리는 자에게, 씨를 뿌리는 농부에게는 거두는 것이 마땅한 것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신 것이 마땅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의 말씀이 보아스가 고백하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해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 다음에 보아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의 보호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따라서 합시다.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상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상이 어떤 상인가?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아래 거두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상인 거예요. 여기 상이라고 하는 말씀, 여기 온전한 날개 아래 보호한 날개라고 하는 말, 카나프라고 하는 말은 널따란 장막, 즉 독수리의 날개가 거대해서 그 독수리의 날개 아래 거하게 되어졌을 때 어떤 위험도 그에게 찾아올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날개 아래, 하나님의 카나프 아래, 하나님 앞에 넓은 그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 든든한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속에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말씀. 누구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께 나온 모든 이들에게, 보아스에게, 룻에게 임하고 룻에게 있기를 원했던 이 하나님의 축복이 룻에게만 있는 축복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기억하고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 속에 한 구절을 더 읽어봅시다. 3절 말씀, 2장 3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룻이 가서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그 룻이 이삭을 주스러 갔는데 어디로 갔다 그랬어요? 보아스의 밭으로 갔는데 어떻게 갔다 그랬어요? 우연히. 우연이라고 하는 말은 어찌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고 하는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지만, 이 우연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뜻은 어찌하다가 그 밭에 간 것만이 아니라 운명처럼 우리에게만 다만 우연하게 보일 뿐이죠. 하나님 가운데 우연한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새가족들 만나면 꼭 하는 얘기가 있어요. 길가에 놓여져 있는 돌 하나도 우연한 일이 없는데 어찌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우연한 일이겠느냐고. 이 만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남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만남이 우리 되도록 함께 기도하자고. 아멘입니까? 그렇잖아요. 세상에 돌 하나도 우연한 일이 없는데, 돌 하나가 거기 놓여져 있는 것도 우연한 일이 없는데 어찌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우연한 일이겠어요? 오늘도 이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이 어찌 우연한 일이겠어요? 말씀으로 만나는 이 만남이 여러분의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 심령 심령 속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만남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말하죠. 우연을 가장한 필연이라고.
자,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보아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기도의 제목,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보아스의 기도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고 룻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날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다가섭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룻을 통하여서, 룻기를 통하여 듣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룻에게만 들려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갚아주신 하나님, 보답해 주시기를 기꺼워하신 하나님, 새벽을 깨워나온 주의 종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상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독수리의 날개 아래 보호하심과 같이 오늘도 하나님의 피난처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와 주와 더불어 한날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에서 이 사람 저 사람을 우연한 듯이 만나지만 그러나 세상에 우연한 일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있어야 될 일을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들어야 될 말씀을 듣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되 어느 곳에 있든지 독수리의 날개 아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날개 아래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해 주시고 올려지는 기도를 응답해 주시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속회로 모여진 모든 처소마다 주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시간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